평화로운 마인크래프트 세상. 하지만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으나 온순했던 몬스터들이 흉폭해지고 환경에 맞지 않는 강력한 몬스터들이 대량 출몰하기 시작하며 마인크래프트 생태계를 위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를 지켜볼 수 없었던 주민들은 강력한 몬스터들에게 대항하기 위해 길드를 설립하여 강력한 몬스터들에게 대항할 헌터 일곱 명을 선발하죠. 갑자기 이런 몬스터들이 나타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인크래프트 더 헌터.
오늘은 내가 헌터가 되고 나서 첫 임무로 나간 날이다. 얼른 친구들이 기다리니까 빨리 나가야지. 애들 안녕? 어, 야, 너 뭐하고 있니?
반갑다.
<laughs>
<laughs> 반갑다.
어, 우리 서커스, 우리 서커스단 만들었어.
어, 야, 이거 뭐 하는 건데?
<laughs>
우리 지금 칼군무 연습 중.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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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하는 거야, 방금? 어, 자, 그러면은 임무를 받으러 가볼까?
그래, 가자.
가자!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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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희 임무 받으면 되나요? 매니저님, 저희 들어가면 돼요?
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여기 길드마스터님의 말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너희들에게 내린 첫 번째 임무다. 드넓은 초원에서 아이언 골렘이 주민을 공격했다는 목격담이 들려왔다. 아이언 골렘이 주민을 공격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기에 탐색조를 꾸려 조사에 나섰지.
주민을?
조사 결과 아이언 골렘은 아니었다. 아이언 골렘과 유사한 특징이 많은 녀석이었지. 우리는 그 녀석을 변종 아이언 골렘으로 부르기로 결정했다. 이것이 너희들의 첫 임무다. 강한 몬스터라고 추정되는 상황인 만큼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토벌에 나서도록.
오!
해산!
해산.
오,
해산.
해산 집에 가자.
해산.
이제 집에 가자, 얘들아.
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laughs>
아, 끝이지?
예.
해, 해산하래.
Let's go home.
뭐야, 매니저님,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저기를 보시면은 길드 지원품이 있습니다. 여기서 최소한의 지원품을 가져가서 빨리 임무를 수행하시길 바랍니다.
네.
어,
그리고 뭐 아까 농작물 있던데 농작물은 뭐 우리 농사하라고 주신 건가?
어? 예, 그거 제가 다 셈쳤어요,
맞습니다.
아,
그거.
예?
오케이, 다 쌤 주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실하다, 농사.
아, 나 농사할 거야.
이거 길드 지원품은 또 가끔가다 또 주시는 거예요, 이거?
예, 가끔 나갈 예정입니다.
아, 가끔이요?
매 회차마다 조금씩 나갈 예정입니다.
음.
후원품이 또 올 수 있으니 그 자, 한 번씩 한 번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네.
어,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야생으로 가볼까, 우리?
그래.
Let's go, let's go.
Let's go!
우리 상,
가자.
드디어 간다!
상당히
가자.
출격!
족발이야. Let's go, let's go!
자, 야, 그럼 우리 여기서 이제 뭐해?
농사해.
농사!
아이언, 변종 아이언 골렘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농사하자, 농사.
난 농사할래.
어, 뭐 찾았다, 뭐 찾았다. 야, 얘들아, 광물 블럭이 보인다.
광물 블럭이란 게 있어?
어, 야, 캐니까 조약돌 하나 얻었어.
나 안 보였는데. 나 먼저 아이언 골렘 찾아서 죽이고 올게. 뭐야?
어, 야, 너구리 있다, 너구리, 너구리.
응.
벌집 있는데?
내가 보스를 먼저 찾아볼게, 디아야.
어, 너구리 있는데?
어, 벌이다.
그래, 그럼 나는 벌?
벌이 너무 많은데? 나 뭐야?
뭐래니?
어?
응?
응?
그게 무슨 소리니, 디아야?
너 아니고라니.
어, 야, 여기 아이언 골렘 있어.
어? 에? 찾았어, 찾았어?
어디 어디 어디?
어?
이름이 뭐야?
변종 아이언 골렘.
디아 바로 옆인데?
야야야, 어디야, 어디야, 야야, 잡혀, 잡혀, 잡혀.
어, 마이너스 때려볼게
아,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한데.
나 비킨한테 공격받았어.
바짝 들자 디아야.
비퀸?
내가 탱커 할게.
어.
어, 하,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돼 안돼 안돼.
왜, 왜, 왜?
마이너스 천에 팔십에 이 초.
아파?
한, 한 대 맞았는데 피가 반피가 나갔어. 아니 이거 근, 근접은 때릴 수가 없는 구조인데?
아, 너무 아파요.
얘들아, 얘들아, 좀만 버텨봐.
이 근처에 누구 없나?
나 금방 갈게. 힐러 간다!
근데 근,
아니, 버틸 수가 없어.
탱, 탱커 간다, 탱커 간다.
빨.
아니 디아 원거리라 이거 짜, 딜도 없는데 그냥 뒤에서 깔짝만 대. 쓸모가 없는데?
그게 총이야, 미안한데.
아니 얘들아, 페로몬 흔적이란 게 있어.
아이, 어.
흔적을 따라가다 보면 무언가 발견할지도라는데?
어, 그거 비킨일걸?
어 뭐야 비킨.
비킨?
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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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비키니?
비키니?
비키니 말.
비키니, 비키는 비키니 좋은데?
<laughs> 비키니 좋은데 이지랄 하고 있다.
표불로 미로야 걸러갈게.
<laughs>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백이 사백. 마이너스 오백이 사백.
아, 미친놈아. 일단 디아부터 도와주러 가자, 얘들아. 우리 임무잖아.
나 지금 너무 힘들다고. 아니, 우리, 우리 헌터 인원이 일곱 명인데 왜 아무도 내 눈앞에 안 보여주는 거야?
아, 찾았다, 찾았다.
나 많이 깎았지?
어, 오케이.
아씨.
죽었니?
내가 상대하지.
얘 근데 멀다.
죽으면 돼요.
나 그거 안 갈게, 거기로.
너무 뭐. 얘 그게 무슨 소리지? 뭐 뭐 뭐.
야, 너무 멀어, 근데.
응?
와야지. 그래도 뭐 어떡해.
알았어, 잡긴 해야지.
안녕.
나는 둘이 좀 생각해 나갈게. 나는 나는 스킬 쓰니까 갑자기 내구도를 수리한다는데.
아, 아, 아. 네? 이게 이상해요.
아, 맞다. 스킬이 있었지, 참.
스킬이 있으면 되는데?
젠장아, 그걸 가드도 안 하고 그렇게 무지성으로 싸우면 당연히 아프지 않을까?
근데 내가 꽤 많이 깎아놨는데 말이지.
맞다.
너, 너 죽어서 얘 회복했는데?
내 피도 빨았어?
저거 골렘이 아니라
생명력을 획득한
어.
뱀파이어 아니냐?
것 같아.
그니까.
골렘 맞냐고 저거.
야,
마이너스 오백이라 마이너스
야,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피하고.
오백.
많이 깎았다.
탱커, 탱커 오셨다.
탱커 형님 출동.
와우.
힐, 힐해주세요, 형님.
이십오, 이십 초 뒤에.
힐해주세요, 힐해주세요. 힐.
아, 야, 이거 약간 렉 먹네?
나, 나 Q 쓰면 이러는데?
잠깐, 얘들아, 이거 리로드 좀 한 번만 조져야 돼.
야야야, 나 렉 때문에 죽었다.
어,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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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뭐야? 어?
서버가 죽었다. <laughs>
어?
응? 초기화된 거 아니죠?
안 깎았어, 우리.
어, 야, 이거 근데, 어, 그니까, 이거 초기화 됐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이 시간에 광질하자.
난 이미 올라가고 있어.
광질? 광질? 너 돌곡괭이야?
자, 차라리 우리 파밍해서 무기 좀 모은 다음에 좀 수월하게 잡자, 얘들아.
어, 하지마. 아, 근데 철이 잘 안 나오네. 이게 확률이 좀 있나봐.
나 자수정이.
잘 보이는데?
어, 그래?
말이다. 말 잡아야겠다.
넘치는 게 작물인데?
어, 어, 야, 야, 얘들아, 나 신호기 찾았다!
아, 석탄이 더 잘 나와.
캠프 세워, 캠프 세워.
어, 야, 야, 나 지금 캠프 세울게. 캠프 이름 뭐하지?
너의 장면 센스를 볼게.
오케이, 기다려봐. 내가 지금 캠, 바로 신호기로 달려가는 중.
너의 센스를 볼게.
오케이.
어, 신호기다.
진짜 기대돼.
진짜 하나도 안.
어, 야, 너도 찾았어?
이거 디아가 찾은 게 이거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나 찾았고, 이름을 디아, 목살, 뱃살, 볼롱볼롱.
라라라.
예?
그거 있던데요.
뭔데? 야, 개소리야.
<laughs>
확실하다.
어, 야, 야, 그러면 이제 여기 막 설치 자유로운 거 아니냐?
어?
해울아? 어, 야, 자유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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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롭다.
캠프가 하나 더 세워졌는데?
어, 뭐야, 너, 또 누가 줬어?
어, 닌데님 건데 아니, 아니야?
<laughs>
<laughs>
<laughs> 아 뭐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나는 다시 광질하러
어?
이거 뭔
뭐야, 이건?
가볼게.
버그야?
이건 무슨 흔적이야? 지나간 흔적? 흔적을 따라가다 보면 뭔가 발견할 수 있을지도.
하랑하랑 혹시 활 있어?
어?
활?
그게 비킨
그게
활, 활.
아닐까?
비키니야. 그게 비키니야.
어,
어 아니 여기도 야, 여기도 그 비, 비, 비키니 그거 있는데.
음, 나는 강화한.
비키, 비키니?
따라가다 보면 무언가 발견할 수도 있는데 따라가도 뭐가 안 나오는데.
아, 나도 야, 얘들아, 내가 상점가 가서 뭐 우리 지금 뭐 만들 수 있는 거 있는지 한번 보고.
님?
그래.
음.
나 집에 가고
어, 뭐야, 디,
와, 나 어지러운데 이거
싶어.
디, 디아 여기 있네.
뭐야?
나도 같이 가자 그러면.
귀한! 아, 씨발.
이 다람쥐 자식이.
이완. 아, 아, 아파요.
밥 내놔라.
오케이. 오.
그래?
벌집은 뭐 안 주나 봐 얘들아. 굳이 부시지 말자.
방어구.
어 하, 하랑하랑아 혹시 내 고기 다 들고 갔니?
어, 야, 방어구는 가죽만 있으면 돼. 동물 가죽. 야, 동물 잡아.
아니, 나 아니야.
야, 동물을 잡아서 가죽, 방어구 맞추자.
네?
동물을 잡아야 되네.
음, 동물을 잡아야 돼.
동물
쉽게 잡으려면.
그래, 무기 강화해야 돼, 우리 우리 원거리들은.
일단 스톤 대거부터.
아, 스톤. 아, 야, 원목. 혹시 조약돌 좀 여유 있는 애들 있니?
이거
나 원목 두 세트 있어.
뭐야, 조약돌 많이 필요해?
어, 조약돌이 좀 많이 필요하네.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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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씨발 비키니다.
명이 달성.
나, 나 방어구 모자 하나 만들 수 있다.
근데 나 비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야, 재료 구하기.
어 씨, 아, 내 몸이 끈적해졌어 지금 비키니. 비키니.
소리야. 아, 진짜 그런 단어 쓰지 마세요.
비키니. 아니 진짜.
이상해.
아니 아니 타이틀에 몸이 끈적해 이거 있었다니깐?
진짜야.
내 잘못
그런
진짜 아닌데.
아니라니깐.
그런 단어 쓰지 마세요.
아니 비키니 나한테 끈적하게 했다고.
뭐야, 회오리 몸 끈적해?
너무 싫어.
어,
아, 더러워.
여긴 무슨 환경이야?
네. 왜 제가 말한 거 다 이상하냐?
환경 이상하다고 얻어 맞았나 보다.
그니까 집 좀 치워라.
그래?
이상한 환경 오니 갑자기 피다면서 죽는데?
야, 조심해, 그럼.
나도 그랬었어.
아니 닌데야
들어갈 때 조심해
밟을 것 같은데?
비킨, 닌데야 비킨 만나보라니깐?
얘들아.
아니 비키니 니 몸 끈적하게 해줘.
아니 없다니까. 없다니까 비키니 안 보여.
아니, 비키니 네 몸이 끈적하기에는 좀
그거 있던데요? 난 한번 다시 거기 가봐야겠다.
어, 뭐야, 공장이잖아.
아, 어이?
반갑다.
나는 길드 가서 길드 가서
아, 너 왜 자꾸 나 쫓아다녀? 아, 씨.
여기 내가 내 자리야, 비켜.
상점 해야지.
뭘 니 자리야.
음,
아, 진짜.
여기 제가 선점한 자리라고요.
아, 진짜.
다섯 개 필요하군.
좋은 거야, 좋은 거.
미-
석탄 좋은 거야, 석탄 좋은 거야.
필요하긴 해.
비키니 어딨냐고.
비키니 왜 이렇게 찾아?
어, 자갈.
보고 싶잖아.
보고 싶잖아.
그래? 나도 보고 싶긴 해.
음, 난 근데 소신 소신발언하자면 비키니가 그렇게 막 좋, 좋진 않긴 해.
돼지다 돼지. 돼지 컷.
아, 난
아니 잡
해오리 해, 어 해오리도
모노키니가 좋더라, 모노키니.
모노키니 좋지.
모노키니가 좋다던데.
그지? 야, 모노키니 좋지.
잡을 수 있잖아.
음,
있던데요.
이게 뭔 얘기야, 도대체.
잡으려고 그러는 거야, 잡으려고.
에휴.
벌 잡으면 꿀이 꿀이 나오지 않을까?
<laughs> 아니 이거 왜 안 맞아? 씨.
벌 잡으면 꿀이 나올 거야.
야, 원거리는 그 자, 동물 잡기 어렵다니까. 너 이해해 못해 활.
아니 그 아니 아니 이게 원거리는 풀숲에 막혀 이게.
아, 그니까 거지 같아요.
너네 그거 다 핑계야.
아 이거 이거 패치해줄게 이거.
붙어서 잡아라. 보인다 보인다.
아, 아 광물 블럭이다.
내가 디아 목 디아 목살 뱃살 이거 부수면 돼?
아 그거 부수고 파괴하기 누르면 돼.
거기 거기 디아 목살 뱃살 맞아?
어, 나 디아 목살 뱃살로 나왔어.
응, 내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나는 길드전 갔다 와야겠다. 아!
캠프를 파괴하시겠습니까?
<laughs>
예.
Yes. 오 yes. 내 거는 부서졌지.
다시 만들 때 저 닉네임이 그대로 있기를.
아, 그럼 나는 무기 한번 강화하고.
뭘로 하게?
그거 돈 필요하지 않아?
돌로 강화하게?
어, 나 돌, 나 돌로 강화 한번 하고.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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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 나 죽었어.
아, 내가 이렇게 키우고 있어.
아 맞네. 야 골드가 부족하네.
야, 미로야, 온 김에 뼈다귀.
야 골드를 벌어야 돼 우리. 아 야,
아, 맞다 맞다.
어.
야, 야, 돌 육십 원에 파네. 야 돌 개 많이 캐야 돼.
아.
<laughs> 야, 야 이거 농사장도 빠르게 확장해야겠다.
어, 뭐야?
얘들아 철 캐서 빨리 그거 물 그거 양동이부터 만들어야겠다.
철을 모으자 그러면.
어, 야 그게 우리 첫 번째 숙제다 그거.
네, 철을 모으자.
어, 철 모으자. 그리고 다 같이 농사 농사장 한번 개혁.
세계는 약간 어, 영과 일로
여기 안에 넣어.
야, 야, 딱 세 개 딱 됐다. 세 개 딱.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
그니까.
너굴몬 가만히 있어. 아니 아니 내 평타 날리는 속도보다 얘 움직이는 속도가 더 빨라.
너 핑계라고.
안 했는데 너?
이 새끼 너도 너도 비키니랑 같이 놀았구나.
아니야.
확실한데?
아니 자갈 왜 안 나와?
네.
아 자갈 자갈만 나와 왜?
어, 화랑님 나한테 내 말에 대변 좀 해줘. 비키니 싸울 때 분명히 이제 당신의 몸을 끈적끈적하게 해줍니다. 이거 쓴다니까.
아유.
이제 안 한다 그러면 님 이상해지는 거임.
아닌 것 같은데.
와, 억울하다.
얘들아 베이스 캠프에 무한물 만들어놨다.
와, 좋다.
됐다.
그럼 내가 농사를 좀 하고 있을까?
그 양동이 넣어주면 안 될까?
내가 농사 좀 하고 있을게 그럼.
무슨 소리야?
야 내가 아이언 골렘 근처 신호기를 발견했어. 여기다가 디백볼 소환.
야, 배가 제일 많이 나온 건
어 잠깐만.
하백골에 활이 있어. 야, 하백골에 활이 있어서 안 돼.
아닌데 왜 나한테 그래?
아.
아니 야 뭐였지 이름? 야 디아 목살 뱃살 볼롱볼롱이었나?
야, 닌데 닌데 배는 가장의 책임이야.
야 뭐야 뭐야? 야 누가 이미 먼저 쳤는데 이거 뭐임?
어 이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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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쳤어.
아니 뭐임?
<laughs>
아니 그게
아,
아니 뭐야
된다고?
되네.
이거. 아 이거 부수는 애 그게 아니네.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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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어, 우리 모두 그거 할 수 있어.
아니, 나무도 취급하시냐고요, 장수님.
야, 얘들아, 이거 이제 농사 나 혼자서 안 돼. 이거 누가 와줘야 돼, 이거. 야, 이거 생각보다 작물이 빠르잖아는데?
말이 자라?
어, 빠르잖아.
파리지 알아?
<laughs>
야, 제일 쓸모없는 놈 누구야, 거기서 이제.
뭐하니?
야, 디아, 널로 와.
뭔 소리야.
<laughs>
<laughs> 내가 지금 일 인분 저 톡톡히 하고 있구만.
히히히히.
하고 있어 근데.
총 들고 일 인분은 진짜 말 안 되긴 해, 근데.
<laughs>
아프다.
야, 야, 빨리 누구 한 명 와봐. 이거 농사 좀 도와줘.
여기가 어디야 근데?
나는 광질하고 있어.
지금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로.
야, 그냥 우리 베이스 캠프로 들어가서 농사나 좀 해보자.
디아님 에임이 조금.
어디다
<laughs>
아니, 이거 맞추기 어려워요. <laughs> 이게 뭘,
아, 디아. 아니.
그냥 효리 개인 기사 아니에요, 그 정도면?
아, 디아야. 아, 디아야, 너 그냥 와서 빨리 이거 하라고!
아, 가고 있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와, 소리 지른다 진짜.
그니까 어, 이거 못됐어 그냥.
너 디아한테 왜 그래?
어? 내가 잘못했어.
뭐야, 미로다.
야, 근데 이거 돌도 구워야 되더만 쓰려면.
야 이거 빵, 야 이거 빵 하나에 얼마냐? 나 이거 한번 보고 와야겠다. 가격 좀, 가격 좀 보고 올게.
돌 쓰려면 구워야 된다고?
미로야. 하, 하고 있어.
노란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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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 게 더 잘한 거야.
아니 거봐, 쟤네들 헷갈리자. 야! 야 빵 하나에 팔백 원이야!
어 히또인데요?
근데?
근데 거기 세 바퀴 안 돌았어요.
그럼 사천팔백 원 있으면 나는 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저도 저도 두 바퀴 됩니다.
광질이 먼저라 광질하고 있어.
근데 어디서 팔아?
나도 이제 광질 다시 해야겠다.
이제 땅이 없는데? 씨앗 심을 땅이 없어 이제.
리얼로다.
다 넓힌 거야?
그러면은 지하를 파, 지하를 파서 확장하거나 위로 확장을 해야지.
그래?
어허.
음.
아니
얘들아 이거 봐.
뚝배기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
오.
이거 이거 진짜 맞아?
Flex.
야, 나도 업그레이드하게 돈 좀 주라.
아 싫은데?
야, 빵 몇 개 팔아야 돼?
빵이 하나에 팔백 원이야. 그래서 세, 네 개만 팔아도 돼.
야! 처먹고 가지 말고 여기 심으라고! 지하, 지하 새끼야.
어, 나 안 먹어.
<laughs> 여기!
아, 내가 먹어.
네가 먹었어. <laughs> 불편해 씨앗 없는 거 보이면.
우리 광질팟들은 알아서 돈 좀 챙겨주세요.
아 왜, 그럼.
당연하죠.
철 남는 사람 그래서
이 새끼들 대답이 영 불안한데?
아니 아니 아니.
그니까요. <laughs>
찐이야 찐 찐 찐이야 찐이야.
아니, 아니, 당연하죠. 아, 진심이에요, 진심이에요.
진짜 남는 거 어디다 어디다
아니 닌데야, 이 새끼들 대답이 존나 불안한데?
아니 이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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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염전노예 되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 <laughs> 예?
사냥 사냥조도 필요해 사냥조.
뭐야 씨.
쟤네가 사냥까지 하고 있어, 광산 플러스 사냥까지.
예, 맞긴 해요.
우리 진짜 염전노예랑 다를 게 없는데.
그치?
개인적으로 난 근데 갑옷을 얻고 싶긴 한데.
야 근데 야 이거 갑옷까지만 조금 한 좀 빨리 맞출 수 있는 거 맞추고 한번 가볼까 이제?
아하.
아이 미로야.
오 다이아 캤다. 다이아 딱 나왔어.
야 나 야 나 사슬투구 만들 수 있는데?
야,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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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야 이거 나 돌 구우면 사슬투구 만들 수 있는데?
스톤.
야, 야 계속 농사해서 야 애들 방어구 좀 맞춰줘 얼른.
오케이, 오케이.
어 가, 나도 가죽 다섯 개 있다.
야, 돈, 돈 개 많아, 지금. 돈 많음.
어 이거 저 주세요. 제가 팔고 있어.
밀 육십사 개.
음. 에? 밀 육십사 개? 야 우리 부자다.
왜?
웨이.
다녀올게.
음,
쳐다보고 있어서 부끄러워서 안 나오나?
아 잠깐만, 만들고 왔었어야 된대.
예?
아 씨발.
광, 광물들도 부끄러워서
<laughs> 다시
있다.
나와봐.
아쉬운 거죠.
갈게.
예?
어,
있던데?
오잉?
어?
어 야야 여기 아 야 여기 조각도 있네.
뭐 있던데요?
저도 다곡으로 캐니까 조약돌밖에 안 나오는데요?
기억들 많이 필요하긴 해.
<laughs> 아 근데 조약돌 많이 있어야 돼.
아니
많이 있어야 돼.
아.
싫으다. 뭐야?
어, 야, 괭이 수리가 되는데? 무한 괭인데?
어 다,
아니
예?
다 수리돼.
닌데야.
모든 건 다 수리가 돼.
에?
우리 뒤 동선 겹치니까 다
나 지금까지 네 개 부셔 먹었는데?
<laughs>
수리하는 게 손해 아니야?
깨져 있다.
아니야 수리하는 게 낫지. 수리는 재화가 안 되잖아.
아니, 시프트만 누르면 수리가 되는데 당연히 이득이지.
아 그래? 아, 안 들어?
어,
야
아 그래?
커피만 하면 돼.
근데 야, 야 근데
괜찮 괜찮아. 난 나무갱이야.
나이스 철 두 개 히트.
이렇게 팔아도 돈은 그렇게 많이 안, 안 드는데?
돈 얼마 얼마 벌었어?
여기 산 말고 없어.
이만 사천이백 원.
그래?
오 맞는데?
이게 근데 많은 게 아니야. 우리 방어구 한, 한 명이 풀세트 맞추면은 거기서 이제 만 이천 원이 사라져서 두 명밖에 못 맞춰.
안녕 헤어헤어라.
그럼 방패 입고, 방패 이런 애들은 입어.
어. 아 그래! 야야 야 미로를 몰아주자.
어.
어 방어구.
어, 그래, 미로를 몰아.
어.
미로나 하랑? 하랑 힐 되니까 자가치료?
미로야 스폰 와. 아 아니야 아니야 너 하고 있어. 내가 방어구 만들어서 전달해줄게.
네, 오케이 오케이. 위에다가 심어 위에다.
맞잖아.
오케이.
나 지포 없는데?
<laughs>
어?
만들어줄게.
어디다?
아, 트레이닝복이야?
여기 옆에다가.
어.
그치, 그치?
야, 미로야!
집에서 집이 아니구나.
석재 사슬투구 만들었다, 일로 와라. 자, 미로야, 입어라!
예. 너네도
어?
야, 구경하자.
좋아하잖아.
야, 체력이 한 칸 늘어났어.
오! 체력 한 칸이요?
한 칸이면 히또지. 얘 왜, 왜
방어력도 늘었을 거 아니야.
어, 야, 방어력 늘었니?
이따구로 해놨어?
아야야야야. 아, 방금 육 퍼, 육 퍼.
기준을 모르겠는데 육 퍼가 얼마나 좋은지.
어, 좆됐는데? 육 퍼면 순수 다섯 칸 공격이 들어왔을 때 겨우 반칸 막아준다는 얘기잖아. 내 부위 다 입혀줘야겠다, 그러면은.
그럼 제 내부에 다 입히고 한번
아, 진짜.
그, 근데 얘들아, 지금 내가 방어력 수치 보니까 재료가 부위마다 다 다르긴 하거든?
try 가볼까?
근데
응,
아.
체력하고 방어력은 똑같아, 수치가.
응.
아.
네.
그래, 그래서 신발하고 모자 먼저 만드는 게 히또야.
야, 근데 우리 방어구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왜?
응? 그 정도라고?
돌이 없잖아.
사실 내가 한번 팔아봤는데.
아니, 아니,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재료가 중요해.
아, 재료가 중요해.
어, 지금
가죽이랑 돌이 없어.
아, 그니까 돌은 더 캐야지. 그니까 내가 그래서 돌 캐야 된다 말했잖아.
가죽은 몇 개 있는데?
가죽이 없어, 가죽이.
가죽도 캐야지.
나 나 그때 있어.
가죽도 캐야지.
<laughs> 그치.
어. <laughs> 야, 내가, 아이씨, 내가
응. 근데 다 맞출 수 있지 않을까? 금방 다 같이 잡으면 야, 농사 그만하고 빨리 이제 잡으러 가자.
아니, 근데 어차피 그 돌 수 있는 그게 정해져 있긴 해.
맞아. 그 스폰이 정해져 있긴 해.
그니까 그러면은
우리 동물 가죽만 좀 있으면 된다. 어.
나 가죽 한 개 있다, 야.
뭔가
야 근데 이게 결국에는 광질을 나랑 님들 둘이서 계속 해야 되는 게 이거 철무기 업그레이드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 철 열두 열 개가 계속 필요함. 철 칠십 개 필요함.
백칠십 개?
음.
쉽지 않은데?
그래서 계속 광질을 해야 됨. 쉬면 안 되긴 해.
그러니까 캐러 다녀.
무, 무제한으로 돌려야 돼.
야, 그럼 나도 광질 캐러 갈게. 나 철구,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
철곡 있으니까.
그거 너무
아니, 그 의미가 없어. 인, 인원수는 의미가 없어.
아.
왜?
아, 어, 그냥 둘이서 똑같아 그냥.
그래서 한 바퀴를 다 돌고 있대. 계속 루틴 남아가지고.
미라
나 자수정이랑 이런 거 좀 잘 뜬다.
디아님, 우린 여기서 벗어날 수 없나 봐.
응? 야, 이제 묶였어, 우리 여기 지금.
나 눈이 너무 아파. 음.
나올 것 같아.
그니까 흙 냄새 나 내 몸에서.
어. 지금 역, 나 지금 역대급 재밌는데?
<laughs>
근데 나, 나도 재밌긴 함.
재밌어.
난 졸려.
야, 광질이 개재밌어.
그 강질 이거 있던데.
야, 너네 고- 가, 가죽을 캐야 돼, 이제 가죽.
잠 와.
아니 우리 우리 씨발 철 칠십 개 구해야 된다니까 디아야.
아니,
무기 무, 지금 지금 엔장이 얼마 있어요?
좀 달라. 난 뭐든 잡아.
팔만 원.
팔만 원에 오케이.
예?
지금 돌 다 구워서 저 주세요, 그럼.
야, 이 광부들은 내가 보기에 이거 우리 옛날 판 광부들이랑 다를 게 없는데 우리 뭐든 수준이야.
이거 엔장님 이거 몸에 드릴게요.
<laughs>
아?
부력이
아오지 탄광?
넌 햇빛 못 봐.
갑자기 안 되는데?
야, 닌 햇빛 보면서 하잖아. 광분대. 좋은 줄 알아.
아니 이거 그냥 이거 빛, 빛 보는 아우지 탄광이랑 뭐가 다른 거죠?
<laughs>
<laughs>
아오지 탄 거.
맞네.
어, 이거 뭐야?
근데 근데 몹, 몹이 몹이 옆으로 움직이면 안 맞아.
나는 열다섯 방 정도 맞춰야 되던데.
예?
몹이 옆, 옆으로 움직이면 안, 안 맞던데.
발자국 흔적 또 찾았다.
근데 그거 곰발자국 있거든 거기.
이런 건 뭐야?
근데 곰이 없어.
이거 곰발자국 맞아?
곰발자국 같던데 생긴 게.
이거 내가 봤을 때 네, 네모난 거 보니까 이거 철골렘 건데?
아 그래?
어, 흙이니까 갈색인 거. 구운 돌은 어디서 받으면 될까요?
돈돌은 없고.
일로 와봐.
이게 뭔데?
석탄도 주고 갈게. 석탄 써.
오케이 오케이. 야 미로야, 너는 상점으로 와라. 너. 아 아니야, 내가 내가 배달해줄게.
야, 여기 씨앗 설치가 안 돼.
오케이.
너무 깜깜해서.
그 위에다 설치해. 그러니까 흙을 한 다음에 해볼 설치.
촛불.
베이스 캠프 이동할 때.
라라라 라라라.
농사 너무 잘 돼. 짜증나.
좋은 거 아니야?
왜 짜증나?
야, 미로야, 양동이 들고 와서 여기 물 설치.
자 미로야, 다 입어봐라. 그리고 방어력 몇 번지 알려줘.
Let's go!
어, 철 두 개.
이십이 퍼센트.
아 바로 이십이 퍼센트. 야 가자 얘들아. 이제 얘들아 디비볼로 다 모여.
Let's go!
야 디아야,
나.
어?
나중에 이거 구워.
어어.
너
응?
뭐 그러니까 시원찮다.
대답이
그렇네.
좀 차는데?
어어.
고기 두 개밖에 없다고!
아, 뭐라고 디벳볼로.
아, 바트가 되네.
<laughs> 디아 화내는 거 재밌다.
자기 뱃살 소개해버려.
여기도 하백볼 있다 여기.
이씨.
<laughs>
아니 하랑님 그거 크롭티가 아니라 뱃살 못 가려서 크롭티 된 거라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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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야, 임마.
<laughs>
어쩐지 좀 작아 보이더라.
그니까.
자 다들, 자 그럼 다 모인 거 같은데 우리 출발하고 있을 테니까 회오리도 그쪽으로 와라.
아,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어
아,
어, 왔다, 왔다.
회오리.
왔다, 왔다, 왔다.
야 회오리, 야
마이너스 만
그 샌들 있던 방향인데?
회오리, 야 회오리야 너도 무기 멋있다.
사천칠십은 백이래.
<laughs> 아 씨발 근데 나는 활 같지가 않아요.
는 것 같아. 옆에 초보도 자총이냐?
아니 아니 이거 패스파인더
나 거의 새총이었어.
바보야.
간장게장 아님 이거?
야, 왔다.
로.
바보야?
오야 카타나 까리한데?
야 가자 얘들아 가자.
나왔다.
Let's go!
가자.
아 뭐야.
부른다. 변화, 변화굴 나와라.
집에 그래?
그럼 얘들아 난 광지 좀 캐고 있을게 저 위에서.
음.
나도 위에 좀 갔다 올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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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예.
변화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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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 바로 앞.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배리어. 야, 근데 내가 어그로가 돼버렸네.
자, 자 다들 포지션.
때려라.
자
자, 미로가 어그로.
뒤, 뒤에, 뒤에.
다들 내 위치 확인해.
사라졌어. 어, 절로 갔네.
내 위치 확인해. 내 위치 확인해서 피 없는 애들 다 그 받으러 오세요.
오케이.
막아! 막아!
내가 어그로 걸렸네.
나 상처내기 써줄게.
피, 피 없어, 피 없어, 피.
막아!
아, 막았는데 아파.
피가, 피가 없어.
아,
야, 방어막 좀 써봐라. 미로야, 스킬 좀.
잠깐만.
뛰어가는 중.
도막!
나이스, 나이스.
야, 좋았다, 좋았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막아!
좋았다.
지금이야.
야 지금 때려 지금 때려.
때려, 때려.
얘들아 풀, 풀숲 쪽으로 가면 제가 힘들어요.
막아! 막아! 막았고. 막아!
야, 야 상처내기 개센데? 이거 때리고 애들
야,
막아!
때리니까?
상처내기 콜 한번 해줘야 될 듯?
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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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애기살.
십오 초 십 초?
막아!
오케이.
막았고.
피가 없어요.
주워서 가는 중.
근데 이거 미로 거랑 같이 들어가야 돼.
막아! 경직됐는데 막았는데?
야, 살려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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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
잠깐만 나 피해복 좀.
잠깐만.
나 피일이야, 피일이야. 피.
나 이제 나, 나 쿨 돌았어.
보막 사 초, 보막 사 초. 맞고.
오케이.
보호막
맞고.
어, 기다려, 기다려.
써줘.
보막!
칼바람 갑니다.
상처내기 들어간다.
어, 상처내기 꺼.
얘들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보스가 회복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야, 뭐야. 애기, 애기, 애기 골렘 나왔다.
경직됐어.
어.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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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주인장 살려야 돼.
아니야 내가 내가 어그로 내가 내가 어그로 했어.
주인장 살려야 돼.
됐어, 됐어.
야, 여기 애기 골렘.
내가 잡목 같이 때려줄게.
잡았어.
피 없어.
야, 상처내기 콜해줘.
죽었다, 죽었다.
상처내기 십 초.
야, 어, 야, 나 아프다. 그 하랑님 보험 회복도 좀 해주세요 한 번씩.
피 없어.
지우막 십오 초.
공짱 힐해줘. 공짱 뒤에 뒤에.
어.
여기다 여기다.
어, 야, 야, 야. 야, 상처내기 가자. 상처내기 가자.
미로 미로 거랑 같이 들어가야 돼.
이 초 이 초.
야, 나 죽는다. 예.
삼 초.
오케이 go.
Let's go.
Let's go. 보호막.
풀콤 풀콤 풀콤.
상처내기 사용했어.
맞고.
오케이 나 빠짐.
됐다.
야, 힐, 힐.
아, 아,
힐.
꼈다 꼈다.
잘했다.
아, 아, 아.
좋은데.
죽었다.
야, 누구 죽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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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야, 경직됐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이씨.
아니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요. 아, 야야. 아, 피 다 깎아는 또 회복하네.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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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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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빠지면서. 야, 너 뒤에 보고.
알아.
나 들어간다.
야, 어.
보호막 팔 초. 맞고.
나, 나.
오케이 이런 이런 한 턴 뺄게 한 턴 뺄게 한 턴 뺄게.
맞고.
난 버러지야.
맞고.
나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바로 앞에 바로.
맞고.
오케이.
맞고.
보호막 쿨 몇이야, 미로야?
어, 야, 뭐야, 나 즉사했는데?
아, 얘들아 그거 터지는 거 조심해야 돼.
어?
그래, 나 그걸 죽었다니까는.
이거 광물이 터져. 이거 이거 터지면 안, 이거 터지는 거 맞는 거 맞으면 안 돼.
야, 제가 뭐 흘렸어.
아.
어 내가 잘못 눌렀어.
너 너가 흘린 거야?
아우, 아니, 사거리가 왜 이렇게 길어, 평타.
야, 이거 보호막 원거리 되지 않나?
오케이 상처내기 한번 써줬어.
오케이.
최대한 원거리
보호막 써줬어.
상처내기
보호막 썼어.
아, 보호막 thank you.
어, 보호막 good.
홀딜.
어, 했어 했어. 나 풀 딜 했어. 나 장전할게. 상처내기를 위해.
또 경직됐어.
아 잠깐만 이거 경직 위험해.
십오 초.
경직 위험해.
어, 너 한 한 턴 빼. 내가 어그로 끌게.
얘 이거 딜을 내가 다 넣는 거, 딜을 내가 많이 넣는 것 같은데 이거 무기 내부터 업그레이드 할까? <laughs>
뭔 소리야.
나는 버러지야. 칼바람 간다.
피 없다, 피 없다.
엔장 왼쪽으로 와.
공장한테 야, 이씨.
아니 왜? 아 진짜 벌레.
아니 미라 너 보호막 보호막 몇 초야?
팔 초? 육 초. 사.
어 하랑이 잘 막았다.
사, 이, 일.
애들아 가드를 잘 써.
야,
오케이.
오케이.
보호막 갈게, 해오라.
어,
이게 뭔데?
헤어라 넌 가드 없어.
십 초.
헤어라 넌 가드 없어.
가, 가, 가.
보호막.
보호막 나이스 샷 또.
오케이 나 끝.
어머.
금방 가요.
나 힐 좀요.
도망가고 싶어요.
야! 야, 총 풀딜이 개세다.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laughs> 방금 좀 잘 넣었다.
한건이 저 힐 좀요.
금방 가요.
어. 치유 이십 초.
미로는 이, 이 자리에 없는데?
왔어, 나 왔어.
어, 이제 왔네.
상처내기 오 초요.
야, 상처내기 기다려봐.
나, 나 내구도 수리 중이야. 미로야, 너 이씨.
나,
내가 그거 위험하다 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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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위험하다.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쟤 뒤로 갔다.
아, 야, 나 힐 한 번, 힐 한 번.
피었어요.
예? 아니 이 씨.
저 힐 한 번이요, 힐 한 번이요.
나 죽었어.
보호막. 아이고, 너 죽었어?
야, 그럼 상처내기까지 좀 기다릴게, 나는.
아니 얘 얘 갑자기 왜 스폰으로 왔냐?
아, 얼마 안 남았다, 피.
아, 피 얼마 안
음.
맞고.
남았다.
예, 내려치는 거 피하고.
어. 아파요.
가방 먹고.
어, 뭐야 이거? 으, 일해주세요.
맞고.
어, 막았잖아.
으아!
막았는데 왜?
안 막아진다.
피 없어.
아, 경직.
먹어도 진다고.
여기, 여기.
막아. 뭐
네.
어, 안 들어왔는데?
고막강가 가버렸는데 이 친구.
네.
<laughs>
아, 너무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왔어, 왔어, 얘들아.
어, good. 야, 상처내기 올 때까지 좀 기다리자.
꼬막.
오케이. 나 피 좀 채우고 있을게.
어.
피 없어.
단검이 아니라 상처내기 곧 갑니다.
<laughs> 예, 상처내기 오세요.
아니 주변에 말이 너무 탐스럽게 생겼는데요?
아, 내 이에스피가 계속 눌려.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시하고 오세요.
어어, 나 죽는다, 나 죽.
아, 왜 이래 이거.
어, 한 대 세게 때렸어. 한 대 세게 때렸어.
<laughs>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어, 어그로 나, 어그로 나 같은데?
어, 나왔어 나왔어. 쉴드 몇 초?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다 안 쳤어.
쉴드 간다, 간다, 간다. 쉴드 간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상처내기.
오케이.
라고 잠깐만.
와, 개센데?
홀딜.
이렇게 하니까.
홀딜. 나 애기쌀.
나, 나도, 나 풀기, 풀길 다 넣었어.
어.
오케이, 나 끝. 나도.
나 뒤통수 한 대 쳤어.
애들 얼마 안 남았어.
쳐, 쳐, 쳐!
나 피가 없어.
때려, 때려, 때려. 그냥 쳐, 그냥 쳐.
나이스!
아니,
아!
지금 뭐 여러분들 인벤 다 들어갔죠? 보상.
어, 철 조각 들어갔고.
어, 들어갔다, 들어왔다.
혈기의 경갑 나.
근데 얘 원래 이렇게 많이, 마, 네.
어, 어, 들어온다.
얘들아 근데 우리 이 임무 완수했으면 길드마스터님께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맞네.
어, 맞네.
어, 야, 얘들아 가자 가자. 일단 먼저 가자.
아, 오셨군요. 길드마스터님이 기다리십니다.
그래, 그래.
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들었다.
그래, 그래. 한번 말해봐라.
너희들이 매우 자랑스럽구나.
그래, 그래.
거짓말.
현재 연구팀을 꾸려 변종 아이언 골렘이 왜 날뛰었는지 원인을 파악할 계획이다. 그러므로 다음 임무가 결정날 때까지 좀 쉬고 있도록.
오, 예.
오. 임무 성공. 변종 아이언 골렘 토벌하기.
근데 이거 성공했으면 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임무를 완수하셨습니다.
아니 그니까 길드에 있을 의미가 없어.
다들 다섯.
어? 제작할 수 있는 장비들이 늘어났다는데?
어, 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
근데 렉이 너무 걸려요.
한 번 더 리로딩 해줘요? 오케이.
미, 미로가 보이지? <laughs>
어, 아이언 대거 플러스.
오.
아,
아, 뭐야, 진짜 보이는 거였어?
오, 야 밑에 뭐 생겼는데? 넘어가기.
어디?
야 속성 소재 파생 만들 수 있어.
어디?
오, 야.
오.
아, 어.
예, 무기 들어가면은 위에 들어가면 밑에
넘어가기가 어디 있어?
넘어가겠네.
원래 막혀 막혀있는 짝대기였는데 넘어가기로 바뀌었잖아.
아, 맞네.
야 뼈 소재 파생도 있는데?
뼈 열 개만
맞네.
오.
야 뼈 열 개 있으면 얘도 만들 수 있는데.
있으면 된다.
야 얘 치명타 확률이 엄청 높아. 강타율 십오 퍼센트야.
돈이, 돈이, 돈이 많이 필요하네.
아, 뼈다구를 이거 농사할 때 쓸 게 아니었네.
음. 아니지, 농사도 쓰고 뭐 좋은 거지 뭐. 어. 방어구도 방어구도 늘어났나?
음,
어, 야 방어구도 생겼다.
진짜?
어, 나 근데 뼈 두 개 있어.
야 방어구 황금 투구 생겼다. 황금 투구.
오.
어.
이 새끼. 어, 야 얘는 만들만 한데?
오.
야, 얘네 광물만 있으면 돼. 가죽 필요 없다.
나 아쿠아엑스 만들 수 있는데.
양귀비랑 철조각 필요한데?
음.
난 그냥 뼈 파생으로 가버릴까?
어, 그러네.
그러네.
음. 야, 이게 내가 지금 계산해보니까 봐봐. 이게 내가 글을 봤거든? 속성 소재 파생이 퍼센, 퍼뎀이라기보단 그 속성력 비례해서 공격력 증가하는 거잖아.
응.
어.
그, 근데 활이나 방패하고 봉은 자기 공격력 비례해서 회복이, 아군 회복량이 증가한단 말이야. 그래서 닥치고 그냥 치명타 확률 높은 것보다는 무조건 무속성으로 가는 게 맞고, 딜을 중점적으로 높, 높이는 애들은 속성력을 가는 게 맞고, 그런 것 같은데?
아.
아.
그리고 그냥 도끼는 그냥 무기 공격력이 높아서 내가 봤을 땐 도끼도 그냥 공격력 계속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음.
아까 아이언 골렘 무슨 속성이야? 얘 속성이 없나?
헐.
뭐 아무것도 안 뜬 건가?
헐.
새끼야, 철이 있- 철 속성이 어딨어, 이 새끼야. <laughs> 아, 바위 속성인 거야?
<laughs>
어, 뭐야?
어, 안내방송
어, 뭐야,
뭐야? 어?
보는데?
안내방송 뭐야? 어?
날이 어두워진다.
엄마가 밥 먹으래.
어?
우리 길드 아니야?
뼈래.
집 가야겠다.
아, 어두워진다.
엄마가 밥 먹으래.
어어, 밤 된다.
아, 야, 오늘 끝났나 보다. 끝났나 보다. 끝났나 보다.
우리 집 없는데?
음.
우리 기숙사로 가야지, 숙소.
얘들아 우리
거기 너무 좁은데?
조용히 해. 연출적인 효과야. <laughs> 너 이 새끼야.
일, 일곱 명이 살기엔 너무 힘들지 않아?
여긴 내 숙소고 너희들은 다른 데 가야지.
어?
아, 아, 그런 거야?
여기 우리 집인데?
아, 여기 내 집이야.
우리 집 어디지?
우리 다 같이 사는 거 아니었어?
아유, 노숙이나 해야지.
너 뭔데, 씨발. <laughs>
집 찾자.
여, 여기서 자야겠다.
아, 야, 우와, 자는 모션도 이쁘다, 이거.
못 들어가?
못 들어가.